저희는 동대문에 왔습니다. 닭 한 마리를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날씨는 그렇게 춥지 않아서 좋네요. 여기는 APM이라고 해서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여기서 옷을 많이 샀지. 많이 샀. 이제 전설의 밀리오레. 밀리오레도 많이 갔지 여기. 여기 밀리오레 쇼핑몰 이름인데 여기서 많이 뭐 공연 같은 거 하고 그랬었어. 저거는 그거네.
나 서울시티버스
서울시티 버스.
타야 돼.
그지? 여기도 쇼핑몰이죠. 쇼핑몰. 옛날에 쇼핑몰이었지. 영화시장이 있고. 넥스타일. 넥스타일이었죠.
시장.
자, 여기 자주 갔었어. 여기도. 스타벅스가 위에 생겼네. 스타벅스도 위에 있고요. 여기는 동대문 재료시장입니다. 아, 생선구이집입니다. 이 집 맛있어. 여기 닭 한 마리, 명동 닭 한 마리. 여기가 닭 한 마리 골목이라서 사실 아무데나 먹어도 맛 소문난 닭 한 마리. 자주 가는 닭 한 마리 집입니다. 오랜만에 온 닭 한 마리. 겨자랑 간장이랑 섞어가지고.
이거 항상 야채가 많이
여기 김치가 맛있어.
음, 물김치.
진짜. 코코아 광장시장 です.
에서 커피를 샀습니다. 맛있습니다. 광장시장 여기 만두 가게고요. 여기는 음료 가게. 여기는 앉아가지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지미도 팔고요. 녹두전, 지지미, 일본 약도 팔고요. <clears throat> 떡볶이, 마약김밥, 잡채, 순대. 여기가 유명한 광장시장 마약김밥입니다. 여기는 뭐 순대, 뭐 지짐입니다. 지짐이. 조용한 종묘 뒤쪽 종로삼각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따뜻하네요. 지금은 이제 창경궁 쪽 길입니다. 서울에 오시면은 한 번쯤 이렇게 걸어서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저기가 창경궁입니다. 창경궁 입구에 왔습니다. 창경궁 입구에 왔습니다. 티켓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창경궁 가격. 창경궁에 들어왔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창경궁 창경궁입니다. 여기서 이제 정치를 했나봐요. 여기서 정치를 하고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했던 장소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왕들이 창경궁, 흑명전과 양화당, 통명전, 이렇게 미니 모양의 통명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통명전, 이 모양이 요겁니다. 저거네요. 통명전. 통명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손님들 맞이하고 차 한잔 먹고 미팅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조금만 올라왔는데 경치가 끝내줍니다. 저기는 도시 view.
풍경이 좋습니다. 네, 풍기대
날씨를 알려줘.
해시계. 지금 창경궁 안에 충당지라는 이렇게 연못이 있습니다. 충당지 예쁘네요. 온실입니다. 따뜻하게 안에서 식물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온실이었습니다. 오시면 한번 구경해보세요. 물 먹고 있어. 응?
경계심이 없네, 이 새끼.
어디 갔어? 코코아 세운상가 데스. 세운상가. 저기 앞에는 종묘입니다. 종묘. 저기 오늘 미세먼지가 좀 오전에 있었는데 오후에는 좀 풀리면서 미세먼지가 좀 없어졌네요. 그래가지고 저기 이제 북한산인가? 북한산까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 있었지. 여기 세운상가 쪽에 이제 부품, 라디오나 아니면은 컴퓨터 부품 그런 것들 많이. 백화점 옛날 간판이네. 국내에 오시면 호랑이 라떼 카페가 있고요. 저희는 라떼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호랑이 라떼, 호랑이 라떼, 빠오 도나스
누나?
라떼가 있습니다. 여기는 익선동입니다. 오랜만에 익선동에 왔고요. 여러가지 뭘 많이 파네요. 여기는 카페네요. 주말은 피해서 오세요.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
망원시장은 악기 파는 곳입니다. ここは 인사동 です. 인사동입니다. 여기는 한국 전통 그런 기념품 많이 사러 오는 곳입니다. 여기는 뭐야? 나무로 만든 거네요. 가게 상호명이 한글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2,500원 상점입니다. 인사동에 있는 2,500원 상점. 2,500원입니다. 싸죠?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해서 커스텀을 할 수가 있습니다. 1,000원. 다 2,500원입니다.